더골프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욱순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이 스포츠센터는 20년 전에부터 제가 투어를 하면서 꿈을 꾸기 시작해서 10년 전에 설계를 하고 지금까지 사업 추진을 해서 오늘 완성되기까지 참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어쨌든 꿈 때문에 지금까지 본 시설을 새로운 골프의 문화라 할까 이런 걸 조금씩 제가 투어를 하면서 느끼고 부족했던 걸 이곳에 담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하 1층에는 수영장이 있고요. 지상 1층에는 고객분들의 지원시설이 있고 2층은 골프 타석과 회원실, 휴게 공간이죠. 그리고 3층에는 사우나, 피트니스, 4층에는 골프 아카데미, 실내 연습장, 동쪽으로는 PMP 코스라고 파3 9홀이 있고요. 그 옆으로 생활체육시설, 족구장, 배드민턴장, 테니스장, 풋살장 그런 식으로 생활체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골프 타석은 3개 층으로 120타석이고 어프로치 타석이 36타석이 있고 실내 연습장이 10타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고객이 있습니다. 근로자, CEO, 주민, 안산 시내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상품으로 근로자의 시간에 맞춰서 모닝 회원권과 이브닝 회원권, 그리고 일반인들 CEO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근무를 하시고 오후에 CEO분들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시간대를 다양하게, 가격도 다양하게, 또 안산 시내는 공무원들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금액도 다양하게 해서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프로 선수로서 훈련을 하면서 조금씩 부족했던 점, 또 세계적인 선수를 발굴하기 위해서는 아카데미가 앞으로 향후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겠느냐 이런 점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 본 시설에 담았다고 생각합니다. 강욱순 골프 아카데미 in 안산은 골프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스킬과 바디, 멘탈, 음식, 휴식, 커뮤니티 이렇게 6가지를 담아서 만든 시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맞는 운영 프로그램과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이 교육을 받는다면 정말 차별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특히 학생 아카데미와 일반인 아카데미는 분명히 구분을 했습니다. 일반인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건강과 즐거움, 여가 활동 정도로 맞춰서 교육 프로그램을 짜고, 학생들은 더 깊게 좀 더 선수에 걸맞는 깊이를 파고들어서 기술을 각 분야별로 전문화시켜서 아카데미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사실 KPGA 투어는 제가 시드권이 없기 때문에 뭐 나갈 수가 없지만은 시니어 투어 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한 2번 경기를 했는데도 우승을 사실 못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오픈도 하고 준비 과정을 좀 가지고 꼭 시합에 나가서 좋은 성적으로 본 시설의 아카데미뿐만 아니라 선수로서의 모습도 팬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많습니다. 예. 아무래도 첫 승이 아닐까. 처음으로 우승했을 때는 정말로 기억은 가물가물합니다만은 가장 행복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우승했을 때는 머릿속에 생생하죠. 즐거웠던 모습이 이런 게 되는데, 첫 승은 어쨌든 기억에 가물가물하지만은 내 자신은 그 당시에 가장 감격 깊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희들 투어를 뛸 때는 골프에 대한 거에 어떻게 보면은 한 3가지 정도 중요시 여기고 운동을 했습니다. 스킬과 음식, body와 멘탈을 하나로 묶어갖고 3가지가 균형 맞게 운동을 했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보면 여기에다가 휴식과 커뮤니티를 좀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때는 골프가 다였거든, 전부였고, 요즘 친구들은 과학적으로 교육도 받지만은 여가 활동, 본인의 어떤 사생활도 즐길 줄 알고 그게 결국은 인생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차이가 갭이 있지 않았냐, 그게 결국은 교육 시스템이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까지 선수로서는 뭐 아시아의 상금 랭킹 1위도 해봤고, 또 미국 투어도 가봤고, 큐스쿨도 갔다가 2부 투어도 뛰었고, 다양한 전 세계 투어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이 아카데미 만든 게 이제 미국 투어에서 2부 투어를 하다가 돌아오면서 꼭 이 아카데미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결국은 그 꿈이 지금 현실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꿈은 바로 내가 미국 투어를 뛰지 못했던 부분을 후배들에게 기회를 줘서 대리만족이라 할까? 그렇게 표현해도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앞으로 세계적인 선수들을 강욱순 골프 아카데미 in 안산에서 육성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더골프 시청자 여러분, 필드에서 항상 자기의 목표를 낮게 잡으면 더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필드에 나가서는 기본이나 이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 필드에 본인이 감각을 최대한 살려서 경기를 한다면 경기력이 항상 될 수 있고, 다시 돌아와서 연습장에서 기본이나 자세나 이런 걸 생각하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필드에서는 아무튼 자기의 감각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경기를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